안녕하십니까. JIBS 뉴스입니다. 송악산 난개발을 막기 위해 문화재로 지정됩니다. 원희룡 도지사는 지난달 이십오일 발표한 청정제주 송악선언의 후속 조치 일 호로 송악산을 문화재로 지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문화재 기초조사를 위한 송악산 문화재 지정 가치 조사 용역을 내년 일월부터 시작해 송악산의 가치를 객관적이고 과학적으로 입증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송악산이 문화재로 지정되면 반경 오백 미터까지 역사 문화환경 보존지역으로 설정돼 개발이 엄격하게 제한되기 때문에 천구백오십오 년 처음 유원지로 지정된 송악산 일대 십구만여 제곱미터 규모의 뉴오션타운 개발 사업은 사실상 불가능하게 됩니다.
어제 저녁 여섯 시부터 강정정수장 운영이 멈추고 다른 지역 정수장에서 대체급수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제주도 상하수도본부는 지금까지는 가정집마다 탁한 물이 유입되거나 수돗물 수압이 약해지는 현상으로 접수된 신고는 없다고 밝혔습니다. 제주도는 대체급수 지역 주민들 불편이 없도록 지속적으로 모니터링을 이어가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지금까지 제주 상하수도본부에 접수된 수돗물 유충 발생 신고 건수는 백한 건입니다. 제구 호 태풍 마이삭으로 파손된 제주시 서부 해안도로의 복구 작업이 이루어집니다. 제주시는 태풍 마이삭 당시 인도 일부가 내려앉은 내도동 알작지 주변 서부 해안도로 복구를 위한 실시 설계 용역에 들어갔다고 밝혔습니다. 복구가 이루어지는 인도 길이는 백사십 미터로 오억 오천만 원을 들여 내년 상반기까지 공사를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공공하수도 유지 관리를 위한 보완 용역이 이루어집니다. 제주시는 공공에서 지난 이천십팔 년 이후 만든 하수도와 개인이 건물을 지은 뒤 기부 체납한 하수 등 길이 사 점 칠 킬로미터 규모의 관망 보완 용역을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용역에서는 하수관 시설의 길이와 맨홀 깊이 등 정확한 위치를 자료화하게 되며 민원 등의 문제가 생길 시 신속하게 대응한다는 계획입니다. 제주시는 올해 상반기에는 칠천백만 원을 들여 십오 점 일 킬로미터 길이의 공공하수도 자료화 사업을 진행한 바 있습니다. 사고 위험이 높은 도로에 안전시설물이 추가로 설치됩니다. 제주시는 올해 말까지 교통사고 위험이 높은 도로에 과속방지턱과 시선 유도봉 등의 안전시설물을 설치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비가 올 때 차선이 제대로 보이지 않는 곳에는 발광형 표지병을 설치합니다. 이 밖에 시설물이 파손된 곳은 신속한 보수를 통해 이 차 사고를 막을 계획입니다. 내년도 고등학교 선택을 위한 학부모 설명회가 열렸습니다. 제주도 교육청은 이천이십일 학년도 고등학교 선택을 위한 학부모 설명회를 열고 내년도 고입 전형 주요 내용을 안내했습니다. 이번 설명회에선 특히 특성화고 프로그램과 제주 외고 교육과정, 표선고 아이비 교육과정 운영 등이 소개됐습니다. 도교육청은 오는 이천이십오 년 일반고로 전환되는 제주 외고의 경우 이천이십사 년에 입학하는 학생은 졸업식까지 외고 교육과정이 유지된다고 밝혔습니다. 서귀포시 지역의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하는 돌봄복지시설이 들어섭니다. 서귀포시는 공무원연금공단과 초등학생 방과 후 돌봄시설인 다함께 돌봄센터 설치를 위한 무상임대 계약을 맺었다고 밝혔습니다. 돌봄시설은 공무원연금공단 건물 일 층에 들어서며 공단은 서귀포시에 십 년 동안 무상으로 공간을 내주고 서귀포시는 공사를 맡게 됩니다. 위탁 사업자는 공개 모집으로 이루어지며 본격적인 운영은 내년 상반기 안에 이루어질 계획입니다.
겨울철 대설과 한파 대비책이 강화됩니다. 제주도는 이달 중순부터 사 개월을 겨울철 대책기간으로 정하고 민관군 협력을 통해 현장 대응을 강화한다고 밝혔습니다. 대설과 한파 예보가 내려질 경우 신속한 상황 판단 회의를 통해 대응에 나서고 시설물 피해 우려 지역은 전수조사를 진행하게 됩니다. 또 사고 위험이 높은 도로 열여덟 곳은 제설 장비와 인력을 배치해 대응력을 높일 방침입니다. 이 밖에 취약계층 보호를 위해 난방비 지원 등의 사업도 추진할 계획입니다. 겨울철 웰니스 관광지 십오 선이 발표됐습니다. 제주도와 제주관광공사는 코로나십구로 지친 심신을 위로받을 수 있는 겨울 힐링 치유 여행지 십오 곳을 선정했다고 밝혔습니다. 녹차미로공원과 한림공원, 제주 밭담숲과 호텔 스파, 신흥 일 위 동백마을 등이 각각 자연과 숲, 힐링, 뷰티 등 네 개 스팟으로 분류됐습니다. 자세한 정보는 관광정보 포털 비짓 제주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젯밤 아홉 시 반쯤 제주시 오라삼동의 한 사 층짜리 빌라 일 층에서 불이 나 이십 분 만에 꺼졌습니다. 불이 나면서 거주자 열여덟 명이 대피하면서 열한 명이 연기를 흡입해 인근 병원으로 옮겨졌고 빌라 내부와 가재도구 등이 불에 타 소방서 추산 천사백만 원 정도의 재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또 밤 열 시 반쯤엔 서귀포시 대정읍의 한 이 층 주택 외부에 설치된 정화조에서 불이 나 십 분 만에 꺼졌습니다. 소방당국은 정화조 내에 빗물이 스며들면서 불이 난 것으로 보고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조업 중 복통을 호소하던 사십 대 선원이 긴급 이송됐습니다. 제주해양경찰서에 따르면 어제 저녁 여섯 시쯤 추자도 서쪽 삼십삼 킬로미터 인근 해상에서 육십구 톤급 전라북도 부안선적 어선에서 마흔일곱 살 선원 A씨가 피를 토하며 복통을 호소했고 두 시간여 만에 제주 시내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해경은 승선원 등을 상대로 정확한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진자의 개인정보가 담긴 문서를 유출한 공무원에 대한 선고가 유예됐습니다. 제주지방법원은 지난 이월 이십이일 서귀포시청에서 열린 코로나십구 대책회의에서 넘겨받은 확진자 동선을 휴대전화로 촬영해 유출한 혐의로 기소된 현직 공무원 쉰아홉 살 현모 씨에 대해 징역 사월의 선고를 유예했습니다. 재판부는 현 씨의 문건 유출로 감염병 관리 업무에 심각한 지장을 초래할 수 있었고 유출된 내용도 개인정보이긴 하지만 피해자와 합의하고 성실했던 공직 생활을 참작했다고 밝혔습니다.
날씨입니다. 오늘 제주 지역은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면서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십팔 도에서 이십 도로 어제보다 낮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제주도 남쪽 먼바다에서 일 점 오에서 이 점 오 미터로 일겠고 그 밖의 해상은 일에서 이 미터로 일겠습니다. 공항 날씨입니다. 현재 제주공항은 흐리고 바람은 동쪽에서 초속 일 미터, 시정은 팔천 미터를 보이고 있습니다. JIBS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